자, 이차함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라는 이 함수와 상수함수 y equal n 이렇게가 만나서 생기는 두 x좌표를 엑스 원, 엑스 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대충 그림으로 아래로 볼록 이차함수가 축은 여기에 x equal 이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교점이 일단 두 개 있다라고 했으니까 y equal n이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때 여기, 여기가 이제 각각 엑스 원, 엑스 투라고 했는데 문제는 여기 이제 각각을 절대값을 좀 씌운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면 생각을 어떻게 하죠? 제가 양수인가? 음수인가? 이런 생각을 하죠. 그래서 저는 요 교점의 x좌표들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우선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른쪽. 자, 오른쪽은 이보다 반드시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언제나 양수가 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둘 중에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는 백 퍼센트 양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이 왼쪽에 있는 x좌표는 이보다 작기 때문에 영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양수가 보장이 되어 있지만 나머지 하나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 상태다라고 판단하시고, 그러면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관찰해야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해하셨죠? 자, 그러면 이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모두 양수일 때 그리고 부호가 다를 때 이렇게로 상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가 양수다라고 얘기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? 이 y equal n과 만난다라고 했으니까요. 모두가 양수가 되려면 요렇게 영이 이 좌표보다 왼쪽에 있어야 합니다. 맞죠? 그러면 x가 사였을 때 나타나는 y값과 비교를 해보시면 x가 영일 때 나타나는 y값이 사니까 이 n은 사보다 뭐 해야 된다? 밑에 있어야 된다. 다시 말하면 n 자체가 사보다 작은 상황일 때 모두 양수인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되겠죠. 이해하셨죠? 근데 여기서 보통 이제 양수가 되거나 영이 되는 경우는 그대로 풀려서 나오는 거니까 저는 양수 또는 영까지를 포함해서 n이 사가 되는 경우까지 여기다가 포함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괜찮죠? 문제 없고. 자, 두 번째. 두 개의 부호가 다를 때라는 건 지금 여기가 음수가 나왔다 이건데, 여기가 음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 오른쪽에 영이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 또한 이 영이었을 때 y값 사와 n을 비교를 해서 아, 부호가 다를 때는 n은 사보다 클 때구나 라고 이렇게 범위를 우선 적어줬으면 좋겠다는 게 되겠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마무리 처리만 해볼게요. 다음 같은 이런 처리를 하셨다면 엑스 원, 엑스 투가 모두 양수였을 땐 저식은 이분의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가 되는 거고요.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는 찾기가 쉽죠. 왜? 두 식을 뭐하고? 연립을 하고 그 나타나는 이 차 방정식에서의 근으로 보는 거니까 두 근의 합, 근과 계수의 관계로 바로 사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서 바로 이다라는 어, 자연수네라는 걸 체크할 수 있다는 게 됩니다. 결론은 n은 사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경우 자연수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니까 n은 사보다 작거나 같아 모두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. 두 번째, 부호가 다른 경우, 그때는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하는 거니까 양수 빼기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서요. 저때 나타나는 건 약간 두 근의 차에 대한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죠. 어, 이렇게 쓰기가 좀 힘들다면 그냥 엑스 투를 크다라고 가정하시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자, 어찌됐든 그러면 이 분자에 해당되는 건 곱셈 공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공식으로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 자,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. 이게 어차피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분모를 좀 죽여볼까요? 그럼 사로 묶어서 루트 밖으로 나가면 이가 되는 거니까 약분이 되죠. 그럼 남는 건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n. 다시 바로 루트 n이다 이렇게 써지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 결과 역시 마찬가지 자연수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니까 사보다 큰 자연수에 대해서 루트 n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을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러한 n은 제곱수인 거니까 사보다 큰 제곱수 삼 제곱, 뭐 사 제곱, 오 제곱 해서 가능한 건 백 이하이기 때문에 십의 제곱까지 전부 다 가능하겠구나라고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최종적으로 n의 개수를 찾는 거기 때문에 위쪽에서 결과 네 개를 찾을 수 있고요. 아래쪽에 있는 결과는 뭐 열 개에서 두 개를 뺀 거니까 여덟 개. 그래서 도합 열두 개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